안녕하세요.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 뭐 먹을까 하다가 코다리찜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경기도 코다리찜 맛집. 짜잔! 와우! 맛있어 보입니다. 이곳의 특징은 압력 돌솥밥입니다. 밥이 정말 맛있어요. 누룽지에 물을 부어 놓습니다. 밑반찬 가지수도 많고 간이 세지 않고 좋더라고요. 두부, 양배추쌈, 멸치조림, 김, 콩나물, 물김치, 도라지 무침, 코다리찜, 살짝 매워도 맛있어요. 코다리찜, 맛있다. 누룽지 한 입. 깨끗이 클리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강력 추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